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미국 내 대표적인 환경법 중에 하나죠. 알씨알에이라고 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씨알에이는 음, 미국의 환경보호법 중에 하나로 천구백칠십육 년에 만들어졌고요. 이 알씨알에이는 폐기물의 처리와 폐기를 규제하며 자원의 효율적인 이용과 환경보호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크게 한 대여섯 단계로 나눠지고 있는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폐기물의 정의를 다루고 있습니다. 자, 알씨알에이는 폐기물을 정의하고 이를 생성, 수집, 운반, 사용, 처리, 저장, 폐기하는 일련의 단계에서 각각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산업 폐기물과 가정 폐기물 모두를 포함하고 있고요. 두 번째, 폐기물 관리 계획. 알씨알에이는 주별로 각 주가 폐기물을 어떻게 관리할지 정하는 폐기물 관리 계획을 개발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시설 규제. 알씨알에이는 폐기물 처리 및 저장 시설에 대한 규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히 위험물질이 포함된 시설에 대한 강화가 어떻게 보면 규제가 이루어지고 있죠. 그 다음 네 번째는 지정 폐기물 및 위험물질. 자, 알씨알에이는 특정 폐기물을 지정 폐기물로 분류하고 특정 위험물질의 처리와 폐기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원 프로그램이 있는데 폐기물 처리 및 관리에 대한 지원 프로그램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환경에 대한 개발, 교육, 기타 관련 분야에 대한 지원을 포함하고 있죠. 알씨알에이는 미국 환경보호국 이피에이가 주도하는 프로그램이고요. 국가적인 표준을 설정하고 주 정부들이 이를 준수하도록 감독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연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알씨알에이의 규정 준수는 기업 및 시설이 환경을 보호하고 폐기물을 안전하게 관리하도록 어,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가장 어떻게 보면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은 폐기물을 만드는 회사, 그다음 그걸 운송을 하고 사용하고 폐기하는 데까지 전 과정을 다룬다라는 것에 있겠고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어느 하나라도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환경에 어떤 안 좋은 영향, 만약에 운송하다가 엎어져서 오염을 시켰다, 땅을 오염시키거나 뭐 강물을 오염시키거나 또 몰래 폐기를 하거나 그다음에 사용하다가 누출이 되거나 이런 경우에 대해서 어느 누구 하나도 이 빠져나갈 구멍이 없고요. 각 이- 거기에 연관되어 있는 이해 당사자들은 모두 책임을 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강력한 이 RCRA 환경법에 해당되는 거죠. 오늘은 미국 내 대표적인 환경법 중에 하나인 알씨알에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